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떠나 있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시고 또 갈라졌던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담을 허무셔서 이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며 그 친밀함 속에서 이웃들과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이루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우리 가운데 드러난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이러한 진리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잘 새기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이 경륜의 비밀을 깨달은 자답게 이제 새롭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평화와 화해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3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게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이방인을 위하여 사도 바울이 그 사역하는 그 내용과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바라는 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사도 바울 자신이 이방인의 그 사도직을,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사도로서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둘째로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아서 이제 그리스도의 사랑과 충만함에 도달하기를 염원하는 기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제 에베소 교회에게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어제 살핀 대로 사도 바울은 그 에베소 교회에서 너희들이 누구인가? 그전에는 외인이요, 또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외된 사람이요, 또 죽음과 사망에 있는 너희들이 이제 그 사도들과 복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이제 하나님과 친밀함과 화해와 이제 하나님과 일치를 이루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이제 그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5절에 보면 그가 스스로 편지에 내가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뿐만이 아니죠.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부름받은 종들이 간절하게 살아가는 삶을 위해서 친히 15절에 보면 무릎을 꿇고 비오니 이런 표현을 씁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건 뭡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간절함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16절에 보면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기를 기도합니다. 자, 강건해진다는 것은 무엇이냐? 17절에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고요. 그 사랑을 깊이 깨달아서 그 사랑의 17절에 뿌리박고 터가 굳어져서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 이유, 삶의 이유가 어디에 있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깊이 공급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이 우리를 지배하게 함을 통해서 이제 어떠냐? 우리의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해져서 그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 나라의 의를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사도 바울이 기도합니다. 그래서 어떤 표현을 쓰냐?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여 이제 성령 충만함 가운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구원의 세상, 돌봄과 화해와 평화의 세상, 그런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기 전에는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 이방에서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세상의 관습과 구습이 요구한 대로 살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심겨놓은 그 틀 안에 살다 보니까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이웃을 형제나 나의 몸과 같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경쟁 도구, 그리고 그들을 짓밟고 앞서가는 사람으로 봅니다. 그리고 내 삶의 존재 이유가 육신의 정욕, 우리의 야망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의 복음을 통해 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요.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새로워졌고 하나님과 친밀함을 이루며 이제 하나님의 깊은 그 은혜의 비밀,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깨닫고 이제 사랑 가운데 새 세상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관성이라는 얘기를 얘기합니다. 죄는 관성이 있어요. 죄를 향해 살던 삶의 관성이 죄에 대해서 벗어났지만 그 관성이 남아서 어떻게 하냐, 우리로 끊임없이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삶의 욕망, 자신의 본성과 그 야망을 향해 살아가게 하는 관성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사람이 옛사람으로 돌아가기도 하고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보면 자기의 본성과 자기의 분노를 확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뭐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거는 우리가 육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육의 욕망과 과거의 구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 내가 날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죽노라. 내가 매일 죽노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여기서 죽노라는 건 뭡니까? 우리의 육신의 죽음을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매일매일 그 다시 솟아나는 옛사람의 관성과 습성들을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는 거예요. 자꾸 비워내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마음, 성령을 우리 안에 계속 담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매일 성령님을 통해서 다듬어질 때에만이 그 옛사람, 육의 사람의 뜻을 거슬리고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의 반처럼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겁니다. 자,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건 뭐냐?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연결되는 것이고 앞에서 언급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터를 잡고 뿌리 내려 우리의 터가 굳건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내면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되고, 연결되었을 뿐만 아니라 나무가 땅에 뿌리 박고 어떤 가뭄과 바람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은 뿌리가 깊이 깊이 어떻게 해요? 물을 찾아 나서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내면이 어떠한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또 메마름 속에서도 깊이 뿌리 내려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는 삶, 우리의 뿌리가 예수 그리스도 사랑에 충만하게 연결되는 삶을 살아날 때 우리는 주님과 일치를 이루며 그 주님의 일치된 이 마음으로 사랑의 길, 화해와 평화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깊이 뿌리내는, 그래서 그 뿌리내림 속에서 주님의 마음의 자리를 잡고 이제 주님의 사랑에 충만해져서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삶의 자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믿음의 여정들을 잘 살아내므로 그리스도의 마음, 화해, 하나님 나라의 평화에 일치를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복음을 허락하신 하나님, 사도 바울과 같은 복음의 전도자를 통해서 은혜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되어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깨달았사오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터를 잡고 깊이 뿌리내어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에 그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아서 이제 우리도 그 사도들의 가르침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십자가의 사랑을 전파하는 구원의 통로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평안과 기쁨, 사랑과 회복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